친구들 까꿍 안녕! 루피 장난감 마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친구들, 이번 시간에 소개할 장난감은 파워레인저 애니멀포스 미니프라 무장큐브 시리즈 중에 짠! 이 번! 옆으로 한번 볼까요? 상자 옆면. 오, 오늘 이 번 얼룩말 큐브를 살펴보러 가볼 거예요. 자, 그러면 루피 함께 얼른 만들러 가볼까요? Go go! 이 번 상자를 개봉하면 구성품이 이렇게 짠! 자, 뒷면도 한번 볼까요? 슉! 음, 이렇게 사탕도 들어있네요. 자, 만들어 볼게요. 먼저 머리 부분부터 만들어 볼 건데요. 자, 이 두 부분을 연결하기 전에 머리 안쪽에다가 먼저 회색 부분, 이 부분을 이쪽에 그대로 연결시켜 주고요. 이렇게 이 아래에는 이 부분을 이용해서 그대로 결합. 자, 이렇게 결합시켜준 후에 양쪽을 서로 맞물려 결합. 자, 일단 머리가 완성됐어요. 이 부분은 뒤쪽으로 넣어줄게요. 넣어주고, 자, 먼저 이 부분, 이 부분을 이쪽에다가 그대로 슉 한 부분을 연결한 다음에 그 뒷부분이 될 이 친구들을 서로 결합시켜주세요. 자, 이렇게 짠! 결합시켜주고요. 그런 다음 자, 이렇게 또 연결 슉. 자, 연결을 해주고 난 다음에 이 반대 부분을 이렇게 연결해 줄게요. 자, 그대로 결합시켜주고 이 부분에다가는 짠! 이 회색 파츠를 결합시켜주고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결합. 자, 이렇게 일단 앞부분은 완성시켰어요. 자, 그러면 이제 몸통과 다리 부분, 자, 양쪽을 서로 결합시켜 볼게요. 자, 먼저 이렇게 자자자자자 슉. 이렇게 결합시켜주고 바로 연결시켜 볼게요. 자, 이렇게 자, 연결했어요. 짠! 짜짜짜짠! 머리를 내리면 슉! 애니멀 모드로. 자, 큐브 상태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젖혀주고 그런 다음 그대로 슉! 이쪽을 이렇게 붙여주기만 하면 짠! 짜잔! 완성! 자, 기본 큐브 얼룩말과 그리고 한번 비교해 볼 거예요. 먼저 큐브 상태예요. 보자. 짠! 어때요, 친구들? 비슷하죠? 슉. 아래 부분까지도 비슷한데요? 짠! 자, 그러면 이 친구들을 애니멀 모드로 변신시켜 볼게요. 먼저 기본 큐브부터 쭉 올려주고 슉! 그리고 머리 부분 쫙 내려주면 짠! 짜잔! 애니멀 모드로 완성! 자, 그러면 미니프라도 얼른 만들어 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변신 방법도 똑같아요. 이렇게 올려주고 올려주고 자, 머리 부분도 쭉 꺾어주면 짠! 어, 어때요, 친구들? 음, 비슷한데요? 자, 자, 그러면 미니프라를 이 부분을 쭉 올려서 무기로 만들어줄 거예요. 짠! 올려주고요. 자, 이 상태에서 자, 이 부분, 아랫부분에다가 이렇게 꺼내주세요. 자, 그러면 먼저 와일드 킹과 애니멀 킹에 장착해 볼 건데 먼저 와일드 킹부터 해볼게요. 일단 오른손에 있는 무기를 분리해 줄게요. 자, 분리해주고 여기에다가 그대로 결합 쭉, 쭉 올려준 후에 바로 올려준 후에 결합시키고 어깨에다가 탁 얹어주면 짜자잔! 한번 올려볼게요. 슈! 와일드킹이 장착한 얼룩말 큐브 슈! 어때요, 친구들? 멋지죠? 자, 그러면 다시 분리를 해줄게요. 분리해주고 애니멀 킹에 있는 자, 기린 무기도 분리해준 다음에 다시 이쪽에다가 허전하니까 결합! 자, 기다리고 있어요. 자, 그러면 애니멀 킹에다가 바로 장착시켜 볼게요. 자, 왼쪽 팔에다가 슉 올려주기만 하면 이렇게 손쉽게 장착했는데요. 한번 돌려볼게요. 짜짜짜짠. 어, 애니멀킹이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짠! 자, 이렇게 다 장착해봤는데요. 이번에는 다른 로봇도 한번 살펴보러 가볼까요? 이번에는 와일드라이드 오션킹에 한번 장착시켜볼게요. 자, 먼저 일단 이 기린 부분, 큐브 기린이 꼽혀 있는데요. 자, 분리를 해주고요. 이 자리에다가 자, 이 친구를 자, 변신시켜줍니다. 쭉. 자, 이 부분도 이 부분이 앞쪽으로 쭉 향하게끔 돌려준 후에 자, 여기에다가 바로 자, 이렇게 결합시켜주세요, 친구들. 자, 그러면 한번 돌려볼까요? 짜짜짜짠, 슝. 자, 친구들이 잘 볼 수 있게끔 천천히 쭉. 짠! 자, 친구들, 오늘은 루피가 무장 큐브 중에 얼룩말 큐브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오늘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다음에도 루피와 더 재밌는 장난감 만나러 가요, 친구들. 그럼 좋아요 꾹, 구독하기 꾹 잊지 마세요. 그럼 안녕!